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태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지금 함께 같이 볼 테마는요, 먹는 코로나 치료제 화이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이자 관련주들이 좀 있죠. 그래서 보시면요, 이렇게 표로 정리를 조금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살짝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화이자, 일단 KPX 생명과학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 건데요. 화이자 연관성은요, 국내 최초의 항생체 중간체인 EDP-CI 개발에 성공해서 화이자 장기간 독점 공급했었음. 이렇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강하게 엮이면서 상한가를 이렇게 올라가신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예전에 한번 작년에 엄청 엄청 핫 이슈였죠. 그래서 쭉쭉쭉쭉 뭐 점으로도 올라가고 막 그래서 굉장히 유명했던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쫙 타고 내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흘러내렸는데 오늘 이렇게 기준봉이 딱 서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가 누웠다고 섰을 때 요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여기 닫고 여기 닫고 여기 닫고 여기 닫고 이렇게 그렸을 때 일단은 이렇게 고점을 한 4번 정도 닿았을 때 오늘 이 봉이 기준봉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 치료제, 먹는 치료제가 정말 승인이 돼서 막 전 세계에 퍼진다고 하면 아무래도 관련주들이 조금 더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오님 아니면 이렇게 기대감이 소멸되면서 다시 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들고 가신다기보단 만약에 들어가셨다가 수익을 얻으시면 줄챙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줄 때 챙기자, 아셨죠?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얘도 내일 지금 어떤 흐름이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기준봉이 섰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이 나온 기준봉이 보통 서면 조금 조정이 있다가 가거든요, 보통은. 근데 내일 행여 다시 이게 엄청 핫 이슈가 되면 그냥 바로 끌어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솔직히 세력 마음이어가지고 그거까지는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일단 테마주이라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과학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대한과학도 한번 볼까요? 네, 대한과학 같은 경우도 거의 같은 패턴이죠. 얘도 지금 작년에 엄청나게 올랐어요. 엄청나게 올랐죠. 그래서 얘는 왜 또 올랐나 봤더니만 화이자 코로나 백신 보관을 위한, 그죠, 초저온 냉장고를 생산을 얘네가 맡았죠. 대한과학이 맡았죠. 그러면서 주가가 엄청 올라갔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 약간 얘도 지금 추세를 그어봤을 때 원래 요렇게 하락 추세였죠. 예, 그리고 조금 더 눕혀서 그린다고 하면 막 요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저점이 싹 들어 올려지면서 여기서 바닥을 조금 찍고 최저를 찍고 바닥을 찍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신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요 앞에 이렇게 매집봉이 있었던 거 보니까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다. 예, 누군가가 이 앞에 물량을 한번 싹 소화를 해주고 먼저.
한번 소금을 한번 뿌려준 거죠. 그래서 주가를 살짝 뺐다가 오늘 파이팅 있게 쏘아 올린 모습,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뭐 내일 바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조금 좀 조정이 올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바이오도 볼까요? 그래서 우리바이오는 여기서 딱 클릭을 하시면 나온대요. 얘도 작년에 엄청 올랐죠. 그래서 이것이 무슨 파동인가 싶을 정도로 거의 뭐 파이팅 있게 올라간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얘는 어떤 또 연관성이 있는지 봤더니만 사내 이사가 한국 화이자 입사해 경영직까지 경험한 이력을 보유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슈가 됐어서 좀 올라가기도 했었죠. 근데 솔직히 뭐 테마주들은 약간 엮기 나름 약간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긴 해요. 뺄 땐 또 파이팅이 빼니까요. 그래서 일단 요런 추세점, 요런 추세, 요렇게 추세가 좀 요렇게 있었다. 네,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요 상태에서 봤을 때 어찌됐든 여기서 바닥을 조금 잡아준 거 보이시죠? 네, 여기서 약간 요렇게 바닥을 좀 다져준 게 보이시나요? 박스권을 그려봤을 때는 여기서 요렇게 박스권을 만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요 상태에서 거래량이 조금 나오면서 이 박스권을 뚫어 올리는 음봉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양봉이 있었고, 그 다음에 윗꼬리 달린 양봉, 그 다음에 음봉 살짝 뺐다가 오늘 네, 약간 날아오른 모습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박스권을 대응을 해가지고 박스권 뭐 하단부나 중심값 손절 잡고 들어가셨으면 충분히 또 수익 얻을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은 계속 이렇게 복기를 하면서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오늘 나오면서 약간 이렇게 앞에 매물대가 아무래도 얘는 이렇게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물량을 던지면서 여기 계셨던 분들이 물량을 던져내면서 이렇게 꼬리 달리고 밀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일약품 차트를 한번 보죠. 네, 제일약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성석제 대표이사가 한국화이자 부사장 출신으로 도입해 판매하는 의약품 상당수가 화이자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지금 작년에 엄청 엮어가지고 엄청 올라가신 거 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거의 뭐 11만 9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아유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36,600원을 지금 오늘 많이 올라갔는데도 이렇게 된 걸 보면 좀 잔인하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보는 거죠. 어떻게 또 추세를 그리고 있나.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엄청 하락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적으로 이렇게 약간 누웠어요, 애들이. 그쵸? 그래서 싹 뺐어요. 이게 약간 저점도 낮추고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하방 추세를 조금 그려지다가 어느 순간에 약간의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네, 증시까지 빠질 때 같이 뺐다가 예, 저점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살짝 여기서 올렸다가 예, 또 쫙 뺐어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오늘 예, 파이팅 있게 테마 엮여서 쫙 올라가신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얘도 보시면 요 앞에 이렇게 음봉이 있잖아요. 음봉. 예, 뜨는 봉 같은 것들이 있으면 조금 제가 관심을 가져보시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뜬 음봉들이 있고 약간의 거래량들이 나온 뜬 음봉들이 있다면 누군가 급하게 물량을 매집한 것으로 보여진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쫙 뺐다가 오늘 이렇게 올라갈 때 네, 거래량이 좀 나오긴 했지만 이런 음봉이 있었기에 조금 덜 나온 걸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 다음 또 엮여 있는 것도 보죠. 네, 제일파마홀딩스가 또 있죠. 제일파마홀딩스는 또 어떻게 되어 있나 봤더니만 이 제일약품 있죠. 이 제일약품의 최대 주주예요. 네, 49.24% 들고 있고요. 제일약품의 도입 의약품 중에 상당수가 화이자 제품이다. 네, 똑같은 그런 의견이고요. 그 상태에서 얘는 조금 급하게 많이 올린 듯한 느낌이죠. 네, 얘도 하락하던 추세가 좀 셌는데 여기서 요렇게 하락하던 추세였는데, 그쵸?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였는데 어느 순간에 저점이 딱 만들어지면서 오늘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꼬리를 달았어요. 물론 이 앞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쏘아낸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주가가 밀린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동화약품도 한번 볼까요? 동화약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유명하죠. 가스 활명수 뭐 이런 걸로 유명한 회사죠. 그죠? 네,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은 한국 화이자와 중추신경제 약물을 공동으로 판매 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도 지금 보시면 약간의 여기 앞에 산이 있어요. 그래서 얘 산은 또 뭔가 이제 조금 약간 다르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여기 한 앞에 음봉의 한 중심값 정도의 본전을 주는 그런 형태의 흐름이 나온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바닥을 좀 다져주는 모습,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질 때 11월 정도부터 다시 조금 뺐다가 최근에 여기서 살짝 또 들어 올려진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솔직히 뭐 약간 엮여서 올라가긴 했지만 오늘 그렇다고 치기엔 파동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엮여 있다고 막 뛰어드실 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요렇게 추세가 조금 있었는데 근데 조금 내리 누르다가 오늘 조금 다시 매집봉의 형태가 선 걸 보면 어느 정도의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고 이렇게 거래량들이 조금 나오는 흐름들이 있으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 박스권을 조금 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렇게요. 요렇게요. 예, 여기서 강하게 올렸던 날 있죠. 여기 이 거래량 터트린 날, 요 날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 꼬리부터 이 시가 조금 안 되는 그 라인까지 박스권을 조금 그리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 이렇게 매물대들이 있잖아요. 요런 거, 예, 요런 것들이 있는 그 라인들을 물량을 조금 소화하는 과정 중에 있어지고요. 그럼 왜 이렇게 쓸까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정확한 사인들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일단은 화이자로 엮여 있는 테마주긴 하지만 나중에 또 다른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네, 좀 관심 있게, 어떻게 관종이나 이런 것들 넣어두시고 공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서울제약도 봐야죠. 서울제약. 네, 서울제약 같은 경우는 차트가 조금 더 이뻤네요. 그래서 보시면 얘도 지금 추세를 봤을 때는 여기서 추세를 봤을 때는 네, 보시면 요렇게 하락하던 추세였고 여기서 더 가팔라진 하락 추세가 있었는데 그래서 저점이 가파르게 내려왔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저점이 들어 올려졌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이 매집봉이 한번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112일선까지 빠르게 딱 터치하는 그런 매집봉이 있었고 오늘도 약간 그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주가를 조금 더 당겨 보면요. 네, 어느 순간에 짧게 봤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들어 올려졌었다가 살짝 눌렀다가 오늘 다시 들어 올려진 모습 네, 보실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얘가 요 앞에 이렇게 얘는 여기 앞에 물량을 한번 테스트하고 얘가 여기 물량을 한번 소화해주는 흐름이 아니었나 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게 거래량이 조금 조금 나왔으니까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또 횡보하다가 또 요런 또 매집봉의 형태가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나는 할 일을 다 했다 그러면서 쌍바닥 찍으러 내려올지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종목들 중에 오늘 제일 그 화이자 관련주로 해서 섹터로 강하게 엮였던 느낌은 차트로 봤을 때는 생명과학, 대한과학, 우리바이오 까지인 것 같고요. 제일약품도, 그죠? 제일약품까지는 좀 셌던 것 같아요. 요렇게 네 가지, 위에 네 가지가 조금 세게 엮여서 빠르게 움직였던 것 같고, 다른 종목들은 그에 비하면 조금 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런 것들 네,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일단 뭐 기대감이 일단 있으니까 더 이렇게 막 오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혹여 나중에 승인이 됐다 했을 땐 주가가 더 막 빠질 수 있으니까 예, 꼭 줄 때 챙기시고요. 네, 여기 제가 정리해 놓은 거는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네, 저도 오늘 너무 고생했으니까 공부를 또 하러 갈게요. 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네, 이상 주대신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